안녕하세요. 연애버릇 여든까지 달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영상이네요. 이 영상은 간섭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반려견을 대하는 모습, 두 인격이 이제 그 내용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선 그 내용 진행하기 전에 자기애적 성향과 자기애적 성향 이렇게 두 분이 만났을 때, 네, 이렇게 되면 주도권 싸움으로 침 튀고 피 튑니다. 이분들은. 근데 경계선 인격이 이렇게 둘이 만났을 때는 서로 피해자다, 내가 더 힘들었다, 내가 더 불행했다, 내가 더 열악했다, 이런 걸로 불행 배틀을 하세요. 그러니까 자기애적 성향과 경계선 인격 이게 만났을 때, 제 연애 모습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되면요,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절대적인 강자예요. 경계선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분들을 못 이기세요. 약자입니다. 자, 그 이유로 제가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경계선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충동적이에요. 그리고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절제된 행동을 합니다. 이기기 힘들겠죠. 자, <clears throat> 간섭에 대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외모에 대한 간섭. 자, 어떤 게 있냐면 본인의 여자친구. 자, 어떨 때는요, 살찌라고 이렇게 종용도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관심이나 어떤 시선 받는 게 싫은 거예요. 근데 또 뚱뚱한 사람을 비하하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분들은 일관되지 못하죠. 취향 자체도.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섹시한 옷을 입기를 권했다가도 또 어떨 때는 그렇게 입으면 싸 보인다는 둥, 뭐 해퍼 보인다는 둥, 이런 표현도 하십니다. 그리고 또 뭐 상대 여자친구가 어떤 뭐 새로 옷을 구입했다던가 아니면 화장품을 새로 샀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꼭 뒤따르면서 물어보죠. 누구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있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왜 그렇게 외모에 신경 써? 라는 말로 상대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그렇게 신경 쓰는 거에 있어서는 이분들은 당연한 거예요. 왜? 나는 너한테만 잘 보이고 싶어서 내가 너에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난 그래서 내가 신경 쓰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상대도 나도 너한테만 잘 보이고 싶어서 나도 이렇게 신경 쓰는 거잖아 라고 한다면요. 그래서요. 나는 괜찮다고 너의 어떤 모습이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 말은 신경 안 쓰고 지금 너가 그렇게 한다라는 거는 네가 다른 사람한테 신경 쓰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야. 나는 괜찮다는데 네가 왜 그렇게 신경을 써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하는 건 괜찮고 네가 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그리고 또 상대를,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간혹 볼 때, 아, 나를 과시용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다 같이 모인다고 해서 같이 가기로 했다고. 그래서 같이 가자라고 했는데 딱 나왔는데 보니까 여자친구의 차림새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안 데리고 가요. 그래서 그러죠. 아, 오늘 애들끼리 만났는데 남자들끼리만 모이기로 했대. 이렇게 바뀌었대. 아, 미안. 나 갔다 올게. 이렇게 하고 그냥 가버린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떨 때는 그게 아니더라도 아, 좀 멀리 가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냥 동네 커피숍에서 놀자. 그리고 밖에서 안 나오죠. 그런 모습도 보이시고. 또 본인이 이제 생각했을 때 마음에 들었다. 그러나면 아, 뭐 이쁘다는 둥, 뭐, 아, 정말 뭐, 아, 차려보니까 얼마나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막 그렇게 하면서 또 막 띄워주고 막, 아, 나는 너 없으면 안 되고, 넌 나 없으면 안 되고, 이런 말씀도 하시면서, 아, 역시 내가 사람은 잘 봐, 잘 선택했어, 막 이렇게 막 띄우기도 하죠. 이제 그런 게 경험이 쌓이게 되면 이제 눈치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상대의 그 욕구에 내가 맞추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경계선 인격을 가지신 분들이 제가 여러 유형으로 나뉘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위축형일 경우에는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세요. 웬만하면 또 맞춰줍니다, 본인들이. 그러면서도 본인들이 안으로 이제 문제가 이제 쌓이는 거죠. 근데 그럴 때 이제 이분들이 많이 하는 행동인지 잘 안 먹는다든지 괜히 조금 약간 툴툴거려 본다든지 좀 말을 안 한다든지 이렇게 수동공격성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이. 근데 그게 전부 다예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웬만하면 상대한테 그냥 맞추고 그냥 상대에게 그냥 끌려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분들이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뭐 가족을 만나는 거나 친구를 만난다거나 이것도 굉장히 또 싫어하고 그렇기도 하지만 어떤 회식이나 어떤 그런 모임 이런 거에 참여를 한다고 했을 때도 가장 민감하게 신경 쓰는 게 바로 그겁니다. 거기 혹시 뭐 이성은 있지 않았어? 몇 명이나 있었어? 여자는 몇 명이었고 남자는 몇 명이었어? 뭐 이런 거 물어보면서 너한테 혹시 뭐 추파 던진 사람 없었어? 너 이쁘잖아. 너 관심 많잖아, 사람들이. 너한테 사람들이 너 다 좋아하잖아. 근데 너 없었어? 에이, 사실대로 말을 해봐. 에이, 괜찮아. 이러면서 이제 막 스스스스 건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래요. 나는 그런 모임에 가도 괜찮은데 너는 안 돼. 이거예요. 나는 왜? 나는 내가 누가 나한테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내가 철벽을 치기 때문에 나는 괜찮아. 근데 너는, 나는 너를 믿는다 하더라도 네 주변에 있는 남자들을 내가 못 믿는다고. 남자들이란 아, 골키퍼 있다고 뭐 골 안 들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난 그래서 불안한 거야. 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는 이런 말 안 해. 또 이렇게 관심 갖지 않고 이렇게 나 생각하지도 않아. 이러면서. 그래서 나는 괜찮은데 너는 안 되는 거야. 라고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연애 초기, 그 막 애정 공세를 펼 때, 그때를 제외한 나머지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분들은요, 본인들이 100% 데이트 비용을 지불한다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상대에게 본인들이 100% 얻어먹었으면 얻어먹었고, 50% 이상 본인들이 얻어먹었으면 얻어먹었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의 데이트 비용으로 칠 때는요, 본인들의 교통비까지도 포함해서 데이트 비용으로 칩니다. 이분들은 상당히 계산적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조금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상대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적은 금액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외현적인 부분인 경우에는 아예 드러내놓고 이제 뭐 요구를 하는 거죠. 내가 뭐가 필요한데, 야, 너 나한테 그 정도 투자 안 할래? 나 투자 좀 해주라. 뭐 있으면 좀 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내현적인 부분인 분들이 많이 쓰시는 말은요, 내가 이건 지금 그냥 꼭 갚을게. 내 지금 내가 급해서 그러는데 나 이건 진짜 꼭 갚을 거야. 절대 안 갚으세요. 언급도 안 하세요. 잊어버린 것 같은 양. 이분들은. 그리고 상대가 먼저 그 얘기를 꺼낸다면요, 굉장히 자존심 상해합니다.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요, 자존심이 굉장히 세세요. 왜냐면 본인들이 스스로가 자기한테 갖고 있는 결핍이 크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부족한 게 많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사랑할 줄 모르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세요, 이분들이. 그러면서 자존감은 굉장히 낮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본인들이 무시당했다, 내가 업신여김을 당했다, 이런 생각을 강하게 가지세요. 내가 꼭 갚아. 아, 내가 그거는 내가 그렇게 할 거야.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네가 그렇게 먼저 말을 꺼내? 하, 와, 나 사람 쉽게 봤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히려요, 이런 분들 돈 받으려면요, 자존심 건드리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러면 떼인 돈 받으실 수 있어요. 난 너 갚을 능력 된다고 생각해. 이렇게 건드려 보는 거예요. 얼마 안 되는 거니까 난 갚을 거라고 생각했어. 갚지 않겠어? 그리고 뭐 웬만한 애들도 너가 돈 가져간 거 아니까. 이렇게 놓으면 받기 쉬워요. 아, 근데 사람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자, 그렇게 하고 선물에 대한 것도 이분들 마찬가지예요. 선물인지 빌려준 건지에 대한 경계선이 되게 희미하세요, 이분들이. 그래서 좀 빌려준 건데도 좀, 아, 되게 고가의 제품이고 괜찮다. 그러면 이분들은 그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하세요.
저도 하나 돌려받지 못한 게 하나 있습니다. 결국엔 그거 잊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나한테 그래도 해주려고 선물해 준 건데, 아우, 내가 그걸 잊어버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뭘 물어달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더라고요. 자, 그렇게 하고 반려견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경계선 인격이신 분들은 본인들이 어떤 그런 그 감정이 좀 기복이 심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그 반려견들을 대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기분이 좋을 때는 뭐 아이들 용품도 막 사고, 뭐 간식도 뭐 수제 간식이다, 뭐 여러 가지 뭐 간식도 막 준비해서 사고, 막 하루에 또 막 산책도 막 여러 번씩 시키고, 막 목욕도 막 시키시고, 막 애들 막 손수 막 시간 내서 막 이렇게 뭐 음식도 만들어서 애들 막 주고 막 이렇게 하세요. 그런 모습 보이세요. 막 이뻐하고 막 그런 모습 보이시는데 기분이 좀 꿀꿀하고 내가 좀 내 기분이 아니다. 그렇게 되면 또 애들도 이제 방치해 놓죠. 신경도 잘 안 쓰고. 또 말썽까지 피웠다 막 그러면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짜증이 폭발하는 거죠. 막 그럼 막 소리도 나오고 뭐 막 푸념도 나오고 막 이제 그런 게 막 나오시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챙겨주려고 했던 간식도 이제 막 구석에 처박혀 있고, 뭐 용품도 그냥 뭐 안 쓴 채로 막 그냥 욕실에 갇혀 있고 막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을 좀 보이시죠, 이분들이. 그러다 기분 내키면 또 이제 또 막 또 해주고 챙겨주고 막. 그래서 좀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런 모습도 보이십니다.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뭐 힘들어도 힘들어도 막 알람 맞춰서 이제 애들 막 산책시키려고 하시는 분들, 막 그렇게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래도 그때그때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아이들을 대하는 건 좀 다르세요. 근데 자기애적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첫 번째로는요, 아이들을 좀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뭐 연인 관계와 연인과 같이 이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반려견일 경우에는 내가 얘를 더 막 사랑해주고 함으로 인해서 질투심을 좀 유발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시고, 또 본인은 아이들한테 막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아이가 본인만을 찾으려고 하고 본인을 더 좋아하려고 그러고 막 본인을 따르기를 바라는 그런 또 욕심을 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뭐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거를 제공해주지 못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뭐 목욕을 시킨다든지, 뭐 밥을 제대로 챙긴다든지, 뭐 산책을 제대로 시킨다든지, 병원을 자주 데리고 간다든지, 뭐 이런 모습은 잘 안 하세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에 대해서는 무관심하신데 아이들이 나한테 주는 사랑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집착하는 관심을 보이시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는 또 유난히 또 더 아이들한테 막 더 막 그런 모습 보이고. 근데 실상 본인이 직접 키우는 아이들한테서는 그런 모습을 찾기가 좀 힘들죠.
어떤 분들은 개인의 차고 또 어떤 그런 그 가정 내의 어떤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3박 4일 이렇게 여행을 가시면서도 아이를 혼자 이렇게 방치해 놓고 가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 여름에 더운 날에. 그런 거 보면서 좀 안타까웠는데, 예, 그 가족분들 중에 이제 두 분이 그런 성향을 갖고 계셨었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본인들이 사랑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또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는 거에 어떤 그런 표현에 있어서 이런 거를 과시용으로 아이들을 좀 이렇게 보이는 그런 것도 있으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이 아이를 통해서, 이 반려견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해 줄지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는 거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산책을 해본다던가 또는 어떤 그런 그 아이들, 그 같은 류의 아이들 이렇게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데 나가서 보면은 보이세요. 아이들에 대한 욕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어떨 때 물을 줘야 하는지, 또 어떨 때 얘가 왜 이렇게 예민해져 있는지, 그리고 또 뭘 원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못 읽으시는 분들 있으세요. 간혹 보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보면은 아이들을 통해서 본인들이 어떤 그런 평가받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지, 정작 아이들을 어디 살핀다거나 그런 욕구를 좀 알아 캐치를 한다거나 이런 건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보이세요. 그러니까 반려견을 대하는 모습, 그런 걸 보면은 연인을 대하는 모습과 많이 좀 흡사해요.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이게 많이들 그러잖아요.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 중에 악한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사실 겉모습으로 이렇게 봐서는 잘 모릅니다. 같은 공간에 있거나 또는 좀 친밀한 관계로 오랜 기간 이렇게 만나왔던 사람이라면 그런 모습 충분히 보이죠. 자, 이번 영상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5편으로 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